자, 전예린 만세! <laughs> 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예린님. 애쓰셨습니다. 해냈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큰별쌤이 이렇게 신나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예린 합격!
안녕하세요. 여리아의 여린입니다. 오늘은 한국사능력검정시험 1급 합격 후기와 노베이스가 한 달 만에 합격할 수 있었던 공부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큰별쌤의 강의를 듣고 75회 시험에서 97점을 받아 1급에 합격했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한능검 심화 준비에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능검을 준비한 이유는 2급 이상이 필요한 직무의 취업 요건 때문이었어요. 수능 한국사 공부도 한 적이 없고 고등학교 때도 한국사가 5등급이었던 완전생 노베이스라 어떻게 공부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엄청난 역사 덕후셔서 최태성 선생님 나오시는 벌거벗은 세계사 영상도 자주 보시고 가족끼리 박물관이나 궁궐 구경도 자주 갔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잘 모르다 보니 시큰둥해하고 역사 관련 주제로 같이 대화할 수 없어서 아쉬움이 많았어요. 보통 조선 왕은 알아도 고려 왕은 잘 모르잖아요. 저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왕들만 알고 있어요. 시험 준비하면서 아빠 고려 왕 혹시 얼마나 알아? 하고 여쭤보니 시간 순서대로 줄줄 이야기하셔서 정말 신기했어요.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주제로 대화를 많이 나누고 싶었던 것도 시험 준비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직장을 다니면서 연습 삼아 74회 시험을 응시했었는데요. 매일 새벽 2시까지 야근을 하느라 공부도 못해보고 41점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문제 풀었던 걸 다시 보니까 답안 소거도 하나도 안 되어 있고 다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75회 시험 준비는 한 달 전부터 시작했고 공부는 큰별쌤이 금요일마다 올려주시는 커리큘럼을 따라갔어요. 2주 동안은 유튜브 심화 40강으로 개념을 다졌습니다. 자막 있는 강의를 선호하는 편인데 감사하게도 자막 버전이 있더라고요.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 버전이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강의를 찾아 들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심화 교재를 사용해 강의 들은 후 별 채우기를 꼬박꼬박 해줬고 다음날에 리셋하는 게 아니라 전날 강의부터 이어서 별 채우기를 했어요. 노베이스라면 강의를 듣는 동안에는 너무 세부적으로 외우려고 하기보다 시대별 특징이나 주요 왕, 전성기처럼 커다란 흐름을 먼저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3주차에는 7일의 기적이랑 전복 영상을 보면서 주요 내용을 암기했어요. 주요 문화재나 인물을 암기할 때는 7일의 기적 책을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교재 해설이 강의에서 설명해 주시듯이 말투가 친근하고 문제에 있는 시대를 알 수 있는 포인트랑 명확하게 정답인 이유가 적혀 있어서 핵심을 한번 읽으면 머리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7일의 기적을 다 들었다면 전야제는 핵심 내용만 요약된 최종 복습용이라 내용이 알찬 전복을 여러 번 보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여러 번 볼수록 전의 개념이 부족해서 놓쳤던 부분들이 보여서 신기했어요. 3주차에는 기출을 몇 개 풀었는데 계속 점수가 낮아서 조금 쉬다가 주말에 다시 풀어보니 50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병행하고 있던 토익을 과감하게 버리고 남은 일주일을 한국사에 매진하자고 생각했습니다. 시험 전주에는 시대별 기출 15회분, 회차별 기출 15회분을 풀었어요. 저는 급하게 몰아서 일주일 내내 하루 종일 문제만 풀었는데 시간 여유를 두고 3, 4주차에 나눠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풀다 보니 원래 갖고 있는 책이 좀 오래돼서 기출 유형이 달라졌을 것 같더라고요. 짧은 시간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려고 한국사 오답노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더 좋은 해설을 보고 싶거나 종이로 푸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기출 500제 구매를 추천합니다. 다 푼 이후에는 약단노의 오답노트처럼 제가 모르는 부분들을 쓰거나 이미 쓰여져 있다면 형광펜으로 칠하며 복습했습니다. 큰별쌤이 왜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았어요. 점수는 월요일 60점, 화요일 70점, 목요일 80점, 금요일 90점 이렇게 쭉 올라갔어요. 시험 전날에는 제일 헷갈리는 부분을 집중 암기했어요. 삼국통일 과정에서 연개소문이 먼저인지 을지문덕이 먼저인지, 고려 초기 외교 순서, 김굉필 처형 같은 사와사의 사건들, 1910년부터 광복까지의 독립군 조직 변화 순서 같은 빈출시대 순서 문제에 약하더라고요. 스스로 어떤 문제에 약한지도 기출을 풀어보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별쌤은 전날에는 밤을 새도 된다고 하셨지만 저는 잠을 안 자면 머리가 안 돌아가는 타입이라 조금이라도 자려고 전야제를 보고 바로 잠들었어요. 그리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전복을 2배속으로 돌려서 듣고 전야제를 들으면서 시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조금 자서 몽롱한 상태라 시험을 보면서도 내가 제대로 풀고 있나? 다 잘못 봐서 반대로 풀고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면 전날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셔서 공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한국사 팁이 있다면 1번 별 채우기를 꼭 하기, 2번 기출을 최소 10회분은 풀어보기, 3번 큰별쌤 전복 영상 여러 번 보기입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없어서 딱 2급만 받아야겠다 했는데 80점을 넘긴 시험 이틀 전에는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시험 전날에 저를 떨어뜨렸던 74회 문제를 다시 풀었는데 그때는 88점이 나와서 본 시험에서도 1급까지는 노려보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출을 풀 때 마음이 급해서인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를 잘못 보고 틀린 적이 많아서 실전에서는 문제를 읽으면 바로 옳지 않은 걸 고르는 문제인지를 체크했어요. 그리고 소거법으로 문제를 풀어서 찍을 때도 보통 두 문제 중 하나를 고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문제를 풀고 시간이 남아서 처음부터 소홀히 본 문제들을 다시 소거했고 혼자 가채점도 해보고 답도 뒤에서 한번, 앞에서 한번 다시 확인하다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 시험장에서 제일 늦게 나왔습니다. 집에 오면서 아, 이건 최소 2급 최대 만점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74회 때에는 채점하자마자 바닥에 드러누웠더니 동생이 누나 몇 점이야? 하고 왔다가 아, 결과가 안 좋나 보구나 미안 하고 가버렸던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집에 오자마자 바로 큰별쌤 영상을 보며 채점을 하는데 반 정도 채점을 했는데 이상하게 다 맞은 거예요. 왜 안 틀리지? 하다가 마지막 즈음에 딱 한 문제를 틀리고 정말 아쉽게 하지만 기쁘게 97점을 받아 1급에 합격했습니다. 만점을 코앞에 두고 한 문제를 틀리니 아쉬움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도 큰별쌤이 항상 가장 높은 점수는 시험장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기출을 풀었던 것 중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 정말 뿌듯했습니다. 합격 기념으로 지금 백수라 돈은 없지만 큰맘 먹고 역사의 쓸모 통합본을 구매했어요. 라이브에서 이렇게 이름도 불러주셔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큰별쌤이랑 역사 산책을 가고 싶은 이유는 한국사 공부를 한 뒤에 마음가짐이라고 할까요? 세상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능검을 보고 나니 책이나 강의로만 접했던 인물이나 현장이 역사 공부 이후에는 어떻게 다가올지 너무 궁금해졌어요. 시험이 끝났다고 해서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꾸준히 역사를 경험하면서 그리고 그 첫 산책을 큰별쌤이랑 함께하면서 역사를 어떻게 체화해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 삶의 방향성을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또 큰별쌤과 함께 방문한 장소에서 배운 이야기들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나중에 부모님과 다시 방문해 제가 직접 설명드리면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한능검 합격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시험 공부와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역사는 최태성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한능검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꼭 저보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